적금과 예금의 뜻 그리고 각각의 장단점 알아보기. 먼저 적금이란 일정한 금액을 매달 또는 정기적으로 납입하여 만기 시 원금과 함께 이자를 받는 금융상품으로 월급처럼 들어오는 수입 중 일정 부분을 매달 저축해 나가는 방식입니다. 적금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, 소액으로도 가능하며 두 번째, 금리 고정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규칙적인 저축 습관이 형성됩니다. 적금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, 중도 해지 시 받을 수 있는 이자가 없을 수 있으며 두 번째, 매달 납입으로 인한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예금은 일정 금액을 한 번에 맡기고 약정된 기간 동안 돈을 묶어놓는 방식입니다. 만기까지 돈을 건드리지 않으면 약속한 이자와 함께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. 흔히 정기예금이 이것에 해당됩니다. 예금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, 간단한 납입 방법과 두 번째, 고정금리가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목돈 굴리기에 적합합니다. 예금의 단점은 첫 번째, 자금 유동성에 제한이 있을 수 있으며 두 번째, 사회초년생 또는 자산이 적은 사람에게는 진입장벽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. 예적금 가입 시 참고사항. 첫 번째, 우대금리 조건 확인. 두 번째, 은행별 금리 비교. 세 번째, 만기 시 당일 해지하기. 예금과 적금 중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? 매달 적립식 저축을 선호한다면 적금, 당장 쓸 돈이 아닌 여유자금이 있다면 예금을 추천드립니다.